며칠간 뭐 감독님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잠도 못 자고 준비를 했는데 씁쓸하지만 그래도 어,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행사가 취소됐기 때문에 어, 어쩌면은 제가 다녔던 동아인재대학교 마술학과에 가서 촬영을 진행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술대학교를 소개시켜드립니다. 네, 어, 원래 기존에 지금 잡혀있던 행사가 취소가 돼서 어, 올라가는 비행기를 바로 잡았는데 그 비행기가 지금 네 시 조금 넘어서 예정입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밥을 빨리 먹고 제가 다녔던 동아인재대학교 마술학과에 직접 지금 찾아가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전달식. 저희 학과장님이세요. 자, 제가 졸업한 학과죠. 네. 동아인재대학교 마술학과에 제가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제 옆에는 어, 스승님이시죠. 네. 어, 동아인재대학교 마술학과 학과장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좀 우리 민종이는 어, 제주도죠. 제주도에서 멀리 왔어요. 학교. 저희 학교가 전남 영암에 있는데 아, 상당히 멀리 와가지고 마술을 했던 학생으로 기억이 나요. 그리고 기억에 민종이는 마술을 아주 좀 재밌어 했던 것 같아요. 재밌어 했고, 음, 공연을 이렇게 보면 학교 내에서 자체 내에서 우리가 릴레이 콘서트를 한다든가 자체 대회가 있는데 대회할 때 아이디어가 신선했다. 좀 아이디어가 창의력이 좀 있는 굉장히 인정해주고 특히 제 기억에 나는 것은 딜라이트 가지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했던 게.
Understand there's a ribbon in the sky for our love. Is a ribbon in the sky for our love.
Ribbon in the sky, oh, ribbon in the sky, ribbon in the sky.
딜라이트 가지고 이렇게 버튼식으로 했던 게 제일 인상 남아요. 하여튼 마술을 좋아하고 즐겼고 그리고 마술을 힘들게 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냥 편하게 그러면서 아주 단순한 것을 가지고 자기 거 하려는 그런 창의적인 학생으로 기억이 납니다.
와,
고맙습니다. <laughs>
정말 감사드립니다. <laughs> 들으셨죠? 네, 전 그런 사람입니다. <laughs> 마술에 대한 관심도도 끝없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필드에 나가서 지금 활동을 하는 마술사들도 굉장히 많아진 상황입니다. 그리고 동아인재대학교를 졸업한 마술사들도 굉장히 많이 필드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어, 앞으로 이제 마술사를 꿈꾸고 있고, 그리고 동아인재대학교 마술학과 진학을 꿈꾸고 있는 학생들한테 하시고 싶으신 이야기가 있으시다면?
음, 그래요. 제가 이제 동아 인제대학교에서 시작했을 때 이천사 년도에 마술학과가 만들어졌고, 그 당시에만 해도 한국 마술이 그렇게 수준이 높고 또 내지는 뭐 산업이 활성화되고 그러지는 않았어요. 않았는데 지금 현재 한국 마술은 지금 십삼 년째 접어들고 있는데 저희 학과 굉장히 많이 발전했습니다. 전 세계 유례가 없이 한국 마술이 발전을 했고, 그 발전에 저희 학과 출신들이 많은 또 기여를 했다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일본에 제가 가봐도, 일본 내를 가보면 과거에 한국 마술은 일본에 가면 그렇게 인정받지를 못했어요. 근데 지금은 한국인이라 하면 다 마술 잘한 줄 알아요. 무조건 대회에 다 우승할 줄 알고, 그 정도로 한국 마술이 인정받고 있는 건 지금 사실입니다. 재능이 있고 마술에 미친 열정 있는 친구들이 지금 마술을 선택하고 있고 마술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한국 마술이 이제 제이의 도약기에 접어들 수 있을지 아닐지는 그 친구들의 몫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학과에서도 그에 맞춰서 지금 교수진들은 이천십칠 년도부터는 아, 매니아에 맞는 이렇게 대회 중심의 컨벤션 스타 중심으로 학과를 운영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지금 이제 루카스라든가 매직브라더스 이런 쪽에 교수를 영입해 가지고 제이의 도약기를 한번 준비해보자 합니다. 아, 마술에 관심 있는 친구고 한번 마술에 빠져보고 싶고 마술로 인생을 한번 걸어보고 싶은 친구 있으면은 저희 동아보건대에 한 마술학과에 저랑 같이 한번 동참해 보시지 않겠습니까? 마술학과 화이팅!
화이팅!
한 번에 이렇게 제가 질문할 틈이 없었어요. <laughs> 원래 쭉 이제 어, 질문을 드리려고 했는데 단 한 번에 지금 너무 역시 카메라 돌기 전에는 한 번에 이야기가 안 되신다 했는데 역시 한 큐에 네, 전부 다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저희 학과장님께 다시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매직룸이네요. 아, 매직룸.
저희가 이렇게 이론적인 거에 대해서 교수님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설명을 해주십니다, 여기서.
네. 아, 매직룸에서는 보통 이렇게 학생들한테 교수님들께서 이론 수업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 이론 수업을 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아, 공연 제작실. 와, 지금 무대에서 사용하는 illusion 마술 도구가 이렇게 제작이 되고 있는 과정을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야, 여기 그대로네. 저기도 이거 다 지금 무대 마술 도구들이에요.
네.
와. 개인, 개인적으로 이제 마술하는곰이 지금 옛날에 학교를 다닐 때 이곳에서 이제 조명도 이제 어느 정도 되고 해서 프로필 사진들을 저희 학과 학생들이 많이 찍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요즘에는 어떤가요?
요즘에도 우리 친구들 프로필 사진을 잘 찍습니다.
어... 도구들을 직접 만들어 보고 그러나요, 여기는?
네, 맞습니다. 여기서는 아까 말씀했듯이 여기서도 이론 수업이랑 그 무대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도구들을 사용하고요.
네.
또 저희 안에 들어가면 저희가 직접 도구를 만드는 장소가 있습니다.
도구 제작실은요, 어쩔 수 없이 어, 깔끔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항상 도구를 제작하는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마술사의 많은 비밀 중 하나를 차지하고 있는 어, 마술 도구들을 제작하는 공간입니다. 네. 어, 이렇게 제작 중인 도구들이 좀 이렇게 있는 것 같은데, 네, 감독님께서 나중에 이거는 모자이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마술적인 부분이라서. 야, 이제는 커다란 장비를 갖다 놓고 이렇게 하는구나. 참 신기합니다. 감회가 새롭네요. 지금 저쪽 편에 있는 건물이 어, 제가 지냈던 요 건물? 저 앞에 건물.
저기 호그와트 있는 거 보이나요? 소극장은 여기입니다. 기숙사는 제가 살던 기숙사는 저거였고요. 소극장 한번 그럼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이 건물은 이제 어, 소극장인데요. 실제로 어, 제가 마술학과를 다니는 동안에 마술학과에 다니고 있는 학생들이 일주일마다 릴레이 콘서트를 합니다. 그래서 릴레이 콘서트를 이제 매주마다 펼치는 공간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공구학번이니까 십, 어, 십 년도에 이제 어, 마술대, 전국 학생 마술 대전이 있을 때 어, 실제로 제가 이 무대에서 special guest 갈라쇼를 했었습니다. 릴레이 콘서트 할 때는 일반인들도 출입을 하나요?
어, 제가 알기로는 원래 출입을 해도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항상 저희 릴레이 콘서트 할 때는 출입을 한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자, 이곳 지역에 살고 계신 분들께 말씀드립니다. 네. 매주 언제 하죠?
화요일 일곱 시입니다.
네. 화요일 일곱 시마다 동아인재대학교, 동아보건대학교 마술학과가 지금 어, 매주마다 릴레이 콘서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동아보건대학교의 소극장에 오시면은 네, 재밌는 마술 공연을 매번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학생이에요.
많이들 보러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매주 화요일 일곱 시입니다.
<laughs> 대박. 계단이, 계단이 저 위까지인가 있고 그 이상부터는 그냥 이렇게 돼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조금 한번 일단 올라가 볼게요. 마술학과 학생들은 이 계곡을 린 계곡이라고 불렀어요. 자, 왜 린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카메라를 땅이 이렇게 수평되게 찍으면 마치 사람이, 카메라가 땅에 수평하게 이렇게 보면 사람이 마치 이렇게 기울어져 있는 것처럼 보이죠. 신기한데? <laughs> 이 엄청난 길을 항상 수업을 받으러 이렇게 올라가곤 했었습니다. 엄청난 높이에요. 마음 같아서는 더 올라가고 싶지만 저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절대 힘들어서가 아니에요. 더 이상 필요가 없기 때문이죠.
자, 그럼 학과장님께서 자료를 이만큼 주셨는데 아니, 눈이 커서 그래요. 학과장님, 그러면은 저는 다시 제주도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더 보고.
알겠습니다.
화이팅!
자, 동아인재대학교 마술학과, 동아보건대 마술학과에 어, 즐겁게 잘 촬영을 다녀왔고요. 유스퀘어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제주도로 갈 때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촬영 감독님이 굉장히 먼 거리를 지금 고속으로 운전을 하시다가 네, 지금 굉장히 지친 상태인데도 이렇게 촬영을 하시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어, 앞으로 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또 다시 어, 재밌는 촬영을 앞으로도 쭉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주에서 제주도로 출발합니다. 안녕. 네, 지금 시간이 세 시 오십이 분입니다. 네, 아침 일찍 제주도에서 올라와서 지금 광주에서 스케줄을 마치고 돌아가는데요. 스케줄이 다사다난하게 매우 빠르게 여러 가지로 바뀌어가지고 어, 짧은 시간이지만 뭐 여러 가지 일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마술대학교에 가서 촬영을 한 것도 재밌었고, 네, 음, 조만간 다시 올라오게 될 것 같아요, 느낌이. 네, 다시 올라왔을 때는 네, 광주에서 또 다시 색다른 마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제주도에서 만나요.